안녕하세요. 한 주간 뜨거웠던 소식을 쉽고 재밌고 날카롭게 풀어드리는 이슈체크 시간입니다. 김수헌 엠티엔 기업경제센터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센터장님, 자본시장을 명쾌하게 풀어주시는 센터장님께서 최근에 하마회계 등에 의해서 새로운 책을 내셨더라고요.
예, 예,
자본시장의 문제적 사건들, 출간 꼬박 일주일이 됐는데 벌써 반응이 뜨겁다고요?
예, 네. 뭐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어, 이쇄 지금 찍고, 어, 있습니다.
와, 정말 엄청난 책을 내셨군요.
네, 네.
네, 제가 보니까 이 사안별로 케이스 스터디 형태로 자본시장의 많은 일들을 쾌도난마로 풀어주셨더라고요.
그, 네, 네. 제가 한 이, 삼 년 동안에 우리 자본시장에서 벌어졌던 뭐 한 서른 가지 정도 그 사건의 이제 본질, 또 배경, 뭐 비하인드 스토리, 또 언론에 조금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을 좀 집대성해서, 어, 이 책에 이제 다 쏟아부었습니다.
네. 음, 네, 집대성.
아주 힘들었습니다.
와, 와, 시청자분들이 자본시장의 많은 사안들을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로 보입니다.
예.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중공업이 에너지와 sustainability, 그러니까 앞으로 친환경 지속 가능한 기업이 되겠다면서 이름을 바꿨죠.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분식회계 논란을 겪고 있습니다. 사실 분식회계라는 것이 이 자산이나 이익을 부풀려 계산한다는 것에서 이게 정말 분식회계라면 엄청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쩌다가 분식회계 논란에 휩싸이게 됐는지 센터장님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뭐 자고 일어났더니 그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 분식회계 기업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예, 금감원 감리팀이 최근 한 이 년 반 동안 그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가 약칭으로 뭐 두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우리 투자자들은 두빌이라고.
참 줄임말을 좋아해요.
네, 예. 두빌 그 재무제표를 그 금감원 감리팀에서는 한 이 년 반 동안 조사를 했더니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그 해외 공사에서 뭐 회계 기준 위반이 어, 발견이 되었다. 이렇게 해서 그 이 사안을 그 감리위원회로 이렇게 넘겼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뭐 감독원의 감리 절차나 또 이제 이 감리 의, 의결 절차는 뭐 이렇게 조금 복잡하니까 그거는 생략하고 바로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뭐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이제 조금 일부 내용이 알려졌는데, 두빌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두산중공업이죠. 옛날 이름은 이제 두빌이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인도에서 화력발전소를 수주를 했어요.
네.
한 이조 팔천억 정도 규모인데,
네. 음, 두산 파워 시스템즈 인디아가 수주했던 거였죠. 네.
네네네. 이제 두 곳, 이제 발전소, 이제 큰 발전소 두 곳을 근데 이게 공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좀 전에 말씀하신 이제 인도 현지 법인, 뭐 두산 파워 시스템즈 뭐 인디아인가 회사 이름이 그렇더라고요.
즈 인디아. 네.
뭐 줄여서 이제 두산 인디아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이 두산 인디아가 이 이제 화력발전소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회계 기준을 위반했다. 뭐 말하자면 이제 분식 회계를 했다.
네.
이렇게 이제 감독원이 판단을 하는 거죠. 십칠 년에서 이십 년 그 사이에.
네.
어, 감독원에서 이제 어, 어떤 판단을 하고 있냐면, 이 공사를 수주한 이후에 그 공사 원가가 상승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공사 원가가 상승되었으면 그 상승한 공사 원가를 반영을 하면 한 삼천억 안팎의 그 손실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 손실을 어, 적시에, 적기에 인식하지 않았다.
음.
이런 이야기거든요.
어, 공사 진행률에 따라서 적기에 손실을 반영하지 않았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어, 적절하게 그 손실을 인식했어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에 몰아서 어, 반영을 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뭐 손실을 인식하지 않고 감춰놓았다가 그 감리에 뭐 적발되어서 뭐 드러난 게 아니고 손실은 다 인식을 했는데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도에도 인식했어야 되는 손실을 그때 인식을 하지 않고 이십 년에 이제 한 방에 몰아서 인식을 했다.
음. 네. 어.
그런 이야기거든요.
아, 보수적인 회계 원칙에는 조금 반하는 상황이었네요.
근데 이제 예, 예, 예.
네.
뭐, 회계는 이제 다들 아시는 것처럼 좀 보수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수익 인식은 상당히 이제 수익이 명확할 때 어, 인식을 하는 거고, 뭐, 손실이나 비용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추정이 가능할 때 좀 더 적극적으로 빨리 인식을 하는 뭐 그런 보수주의 회계가 이제 원칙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확실할 때 인식하고, 네. 네.
근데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분식 회계라고 하는 것은 그 항상 동기가 있어야죠. 우리가 뭐 나쁜 짓을 하- 할 때는 그 아무 일, 뭐 아무 생각 없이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니고 뭔가 이제 동기가 있듯이.
네. 네. 어, 뭘 숨기기 위해서라든지요.
그렇죠.
네.
이제 감독원에서 생각하는 이 분식회계의 이제 동기라고 하는 게 있겠죠. 예를 들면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당시에는 뭐 두산 그 두빌의 뭐 유동성이 별로 좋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때 그 가지고 있던 자회사 두산건설, 어, 두산건설 이제 두건이, 이제 두건이도 좀 이제 동생인데 동생인 두건이가 좀 문제가 있어서 거기도 지원하고 해야 되는 굉장히 뭐 머리 아픈 상황에 있다 보니까 이런 와중에 이제 해외 사업에서도 뭐 대규모 손실이 발생되고, 어, 그런 것이 알려졌을 경우에 뭐 신용 등급 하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대출 상환 같은 그런 데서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십칠, 십팔, 십구 년도에 인식했어야 될 손실을 좀 늦춰서 그냥 이십 년도에 몰아서 했다.
네. 두건이라고 하죠. <laughs> 네. 음. 음.
이게 이제 감독원의 판단인 것 같고, 두빌 쪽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강력하게 그 부인을 하고 있죠.
네, 판단인 거죠.
왜냐하면 어, 그 당시에 발주처하고 어, 공사 원가 상승에 따른 그 손실 부담 문제를 놓고 어, 계속 어떤 그 분쟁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손실액을 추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다. 어, 그래서 뭐 회계적으로 처리하기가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손실이 어느 정도 추정 가능한 상황에 도달했을 때 그때 인식을 한 거지 의도적으로 늦출 필요도 없었고, 또 그 당시에 뭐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어, 말하자면 뭐 인력 구조 조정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는 단계였기 때문에 회사 실적이 오히려 조금 안 좋게 되는 경우에 좀 직원들 대상으로 야, 이렇게 회사 실적이 안 좋으니 인력 구조 조정을 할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직원들을 설득하기에도 더 좋은 상황인데 일부러 손실 인식을 늦출 이유는 없었다 하는 그런 입장을 회사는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금융당국은 당시에 두빌이 유동성 문제가 있었으니까 일부러 늦게 한꺼번에 손실을 반영했다는 거고, 두빌 입장에서는 어, 그 발주처와의 분쟁이 있어서 손실을 명확히 추정할 수가 없어서 좀 뒤늦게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본 건데, 어, 제가 궁금한 점은 여러 건설사 중공업 업종이 있을 텐데 왜 핀셋으로 이 두빌의 이런 어, 조사가 시작되었을까?
예, 예, 예.
이 배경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아, 이 사건이 조금 그 배경이 좀 있습니다. 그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 이십 년 초에 어, 아마 이십 년 이월쯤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 당시에 그 민주당의 박용진 의원이 보도 자료를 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어, 당시에 그 두산 중공업이 상당히 그 부실 징후가 너무 농후하다.
네.
그래서 감독원이 어, 빨리 좀 감리를 해보는 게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박용진 의원이 그, 이제 그, 그 당시에 그 두산 중공업이 부실 징후가 농후하다고 판단을 하게 된 근거는 뭐냐면 재무제표하고 감사 보고서를 봤더니 매출액 대비해서 미청구 공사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그 근거로 그 제시를 했거든요.
네. 네. 어, 네. 그 미청구공사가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예, 이게 미청구 공사를 뭐 건설 쪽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건설 회계를 들여다보시는 분들은 잘 알 텐데 제가 최대한 좀 알기 쉽게 간단하게 그 자료 화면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화력발전소를 이제 백억에 지어주기로 이렇게 수주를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공사를 시작을 해서 쭉 공사를 진행을 해서 이렇게 공사를 완료를 하면 공사 진행률이 이렇게 백 퍼센트가 되겠죠. 그죠?
네.
자, 오랫동안 공사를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제 계속 공사 결산을 해야 됩니다. 자, 공사가 오십 퍼센트 진행되었다. 그러면 어, 받기로 한 수주 금액이 백억이니까 백억 곱하기 진행률 오십 퍼센트 하면 매출액은 오십억으로 이렇게 반영을 하면 됩니다.
오십억. 네.
그래서 어, 두산의 손익계산서에 매출액은 오십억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되죠. 그런데 자, 이렇게 이제 매출을 오십억으로 기록을 했으니까 두산은 발주처에 아, 더 돈을 주시오. 우리가 공사를 오십 퍼센트 했으니까.
네. 오십억 주세요.
예, 우리가 손익계산서에 매출액도 오십억으로 써넣었습니다.
했겠죠.
그러니까 오십억을 주세요. 공사대금을 이렇게 청구를 하게 됩니다. 공사대금을 달라고 이렇게 청구를 하게 되면 매출 채권이 발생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매출 채권은 나중에 발주처로부터 이제 현금으로 회수를 하면 되는데, 어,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발주처에서는 이 공사 진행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인정을 안 해주는 거죠. 어, 회사는 오십 퍼센트로 진행했다고 생각하고 매출액을 오십억으로 해서 손익계산서에 이미 기록을 했는데, 어, 발주처에서는 이렇게 너희들 보니까, 어, 공사 진행률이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어.
이렇게 삼십 퍼센트밖에 인정을 안 해주면, 어, 두산 입장에서는 청구를 삼십억을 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발주처에서, 어, 기성 인정을 삼십 퍼센트만 했기 때문에 어, 청구를 삼십, 삼십억을 넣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청구한 이 삼십억이 매출 채권이 되겠죠.
이십억은 네.
그러면 나머지 이십억 원은 말 그대로 회사는 공사를 했다고 매출액으로 인식을 했는데 돈을 달라고 청구는 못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미청구가 되는 겁니다.
나머지 이십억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네, 회사는 어, 그 사실상 발주처가 지급 의무가 없으니까 손실로 잡힐 확률이 커지는 규모겠네요.
미청구 채권 이십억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예. 어, 이게 이제 미청구로 이십억을 잡아놓는다. 이제 미청구 공사로 이십억을 잡아놓으면 어차피 발주처로부터 받기로 한 것은 백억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뭐 언제 받느냐 하는 문제일 따름인 것이지. 그래서 이 이십억 원은 나중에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건설공사를 이렇게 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미청구가 생깁니다.
네.
어차피 발주처하고, 어, 이 시공사하고 뭔가 공사 진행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의견이 일치되지 않을 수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어, 미청구 공사는 발생되고, 발생되었다가 줄었다가 발생되었다가 줄었다가, 그래서 공사 다 완료되고 나면 혹시 미청구 공사가 있으면 그것을 다 청구를 해야죠. 돈을 달라고 공사 다 완료됐기 때문에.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미청구가 없어지는 게 정상인데, 그렇지만 그게 백 퍼센트 장담을 할 수 없죠.
네.
예를 들어서 뭐 발주처가 부도가 난다든지 아니면 발주처하고 뭐 분쟁이 그 세계 진행되면서, 어, 공사 진행하면서 집어넣은 원가, 원가 그 부분을 뭐 인정을 못한다고 발주처에서 계속 버틴다든지, 그렇게 되면 미청구가 청구로 전환되지 못하고 그냥 미청구 상태로 남아가지고 그, 그 손실을 갖다가, 어, 발, 그 시공사가 그냥 계속 떠안아야 되죠.
네. 네. 어. 음. 그때가 큰 리스크가 되겠군요.
예.
근데 일반적으로 건설이나 중공업 이런 수주산업에서 미청구 공사가 좀 있다고 하셨는데, 어, 이 두빌은 어느 정도인지 또 일반적으로는 몇 퍼센트 정도까지 주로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박용, 어, 저기, 저, 박 의원이, 박용진 의원이 어, 그 이야기를 했죠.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십칠 년, 십팔 년도를 보면 미청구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 되라는 거죠.
삼십 퍼센트.
매출액 대비해서 미청구 공사 비중이.
네.
근데 다른 건설사들은 한 십 퍼센트 중반? 그 정도밖에 안 된다.
어, 네. 왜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음, 두빌 같은 경우는 어, 이 업종의 특성이 조금 있습니다. 어떤 특성이 있냐면, 예를 들어서 다른 건설업체들도 물론 이제 뭐 플랜트 공사를 하기는 하지만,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뭐 화력발전소라든지 원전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공사를 많이 하잖아요.
네. 주로 발전소 수주를 많이 하죠.
그런 발전소 같은 경우는 공사가 다 끝나면, 사실은 공사가 다 완료되면 이제 다 청구를 다 넣어야죠. 다 청구를 넣어서 돈을 달라고 해야 되는데, 발전소 같은 경우는 시운전을 하게 되죠.
네. 어,
그래서 오랫동안 시운전을 하고 발전소의 가동 상태를 다 테스트해서 한 뭐 최소 이제 삼, 사 개월, 뭐 길게는 뭐 한 일 년도 갈 수가 있고, 한 육 개월 이상 테스트를 해서 이상이 없다는 게 판정이 되어야지 발주처에 청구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면 공사를 다 하고 나서도 이제 미청구 잔액이 남아 있을 수가 있죠.
어, 한참 있다 받을 수 있겠네요.
뭐 그럴 수도 있고, 그 박용진 의원이 특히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가결산 기준으로 이제 이천십구 년도 실적은 삼 분기까지밖에 안 나와 있는데 연말까지 그냥 삼 분기 실적을 연환산시켜 가지고 연말까지 가결산 기준으로 매출액 대비해서 미청구 비중을 봤더니 이건 오십 퍼센트가 넘더라.
네. 네. 네.
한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되더라.
어, 그렇게, 네.
이건 굉장히 심각하다.
그렇게 높을 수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 중에서 조금만 어떤 부실화가 발생이 되어도 이건 두산그룹에 엄청나게 타격이다. 그래서 감독원 보고 빨리 감리를 촉구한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두산이 그 설명을 다 합니다. 물론 박용진 의원실에 가서도 설명하고, 저도 그 당시에 뭐 두산 회계팀장을 만나서 회계팀장한테서 직접 이야기를 듣기도 했는데, 이천이십 년 초니까 회사는 내부적으로 십구 년도 그 결산 자료를 다 가지고 있죠.
네.
공시만 안 했을 뿐인데, 회사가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십구 년도 그 결산 자료를 가지고 매출액 대비해서 미청구 공사 비중을 따져봤을 때는 삼십오 퍼센트로 최근 오 년간의 최저 수치다.
네.
그러니까 두산 같은 경우는 삼 분기까지는 미청구가 계속 쌓이고 사 분기에 청구가 들어가면서 미청구가 청구 채권, 매출 채권으로 전환하는 게 비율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로 정부 상대로 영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정부가 이게 그 기성공사 청구를 받아주는 게 사 분기에 많이 받아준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삼 분기까지는 계속 이제 매출액으로 인식하고 청구를 못하고 미청구로 있다가 사 분기에 이제 미청구했던 것 중에서 상당 부분을 청구를 넣으니까, 그렇죠.
네. 음, 사업적 특성이 이렇다는 거군요. 네.
연말 가서는 이제 미청구가 많이 줄어들게 되죠. 근데 이제 박용진 의원은 삼 분기까지의 미청구 금액을 가지고 오십일 퍼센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게 이 청구, 미청구 부분이 어느 정도 클리어하게 이렇게 지나갔거든요.
어, 일단락일 수 있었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독원은 어쨌든 간에 한번 들여다보겠다고 해서 회사 재무제표를 들여다보면서 이제 감리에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감리를 해보니까 이번에 해외 공사에서 인도 화력발전소 공사에서 뭐 회계 기준 위반이 적발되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도대체 인도 법인에 뭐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감독원하고 좀 두산을 어떻게 맞서고 있느냐, 그거 이제 좀 그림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발전소를 백억을 받고 건설하기로 했잖아요.
네.
자, 그러면 뭐 두산 입장에서는 어, 이 공사에 뭐 원가가 얼마나 들어갈까? 한 원가가 한 팔십억 정도 들어가겠구나. 그럼 한 이십억 정도 이익이 남걸로 생각하고 이렇게 공사를 하겠죠.
네. 이익이 이십억.
어, 원가가 한 사십억 정도 투입이 됐습니다. 공사를 쭉 하다 보니까.
네.
그럼 이제 결산을 해볼게요. 자, 원가가 사십억이 투입됐다. 자, 원가 팔십억 들어갈 걸로 봤는데 사십억이 들어갔으니까 절반이 들어간 거죠.
네.
그래서 공사 진행을 오십 퍼센트가 됐다고 보는 겁니다. 자, 공사 진행이 오십 퍼센트 되었으니까 어, 매출액은 백억 곱하기 오십 퍼센트 오십억. 자, 투입된 원가는 사십억이고, 그래서 공사 이익이 십억이 난다.
이익은 십억.
이렇게 이제 결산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결산을 하면서, 결산을 하면서 원가를, 이 공사에 들어가는 총원가를 다시 추정을 해봤더니 이게 팔십이 아니고 백이더라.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공사를 하는 중에 자재비가 변동이 될 수가 있죠. 자재비가 늘어날 수도 있고, 그렇죠.
네. 이런 경우가 흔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인건비가 이제 늘어날 수도 있고, 또 설계 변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뭐 발주처에서 야, 이거 좀 설계를 변경을 해야 되겠는데 해서 뭐 설계를 변경을 하게 되면 또 공사 원가가 늘어날 수가 있고요.
네.
또 이제 부분적으로 야, 여기는 좀 시공이 좀 이상한데 뭐 재시공을 어, 요구를 하게 되면, 또 이제 어떤 뭐 갑자기 이제 오랫동안 예상보다도 뭐, 어, 뭐 장마가 길어진다든지 뭐 폭우가 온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불가피한 약간 천재지변적인 상황으로 공기가 늘어날 수도 있죠.
다시 해달라. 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제 원가가 이제 예정 원가가 백억이, 백억이 되었다.
네.
애초에 생각보다 늘어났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결산은 바뀌게 되죠. 왜냐하면 공사 진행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 원가는 사십억이 들어갔는데 예정 원가는 백억으로 늘어났죠.
네.
그러면 백분의 사십이니까 진행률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진행률이 사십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니까 매출액도 백 곱하기 사십 해서 사십억, 원가는 사십억 들어갔고 공사 이익은 제로죠.
네.
그런데 판관비가 또 있단 말이에요. 예.
네.
어, 공사, 어, 어, 판관비, 판관비가 또 십억이 들어갔습니다.
관리하는 게 돈이 들었을 테니까.
그러면 결국 영업이익은 이렇게 십억 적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괄호를 친 거는 적자라는 의미죠.
네.
그래서 영업이익은 십억 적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정 원가가 상승하게 되면 공사 진행률이 떨어져서 이렇게 적자가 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매 결산할 때마다 공사 예정 원- 공사 총 원가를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요소를 감안해서 이 재산정을 하는 게 이게, 이게 중요한 거죠. 이제 건설회계에서는.
네. 공사 진행률에 따라서 어, 원가 상승분 등을 반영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두산 인디아 같은 경우는 실적을 보면 십칠 년도에 삼백십구억 손실, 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 삼백억, 이백억, 사백억 손실이 나죠. 근데 이십 년도에 삼천삼백억 손실이 납니다. 감독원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 이미 공사 원가가 다 상승해가지고 상승한 원가를 기준으로 어, 회계 처리를 했을 때 이때 당기 순손실이 엄청나게 커진다.
네.
그런데 이때 인식을 하지 않고 이십 년도에 몰아서 인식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두빌 입장에서는 분쟁이 있었다. 발주처와 어떤 분쟁이 있었을지가 관건으로 보여지네요.
예. 근데 그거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이제 감리에 올라가 있는 사안이다 보니까 감리 위에 지금 뭐 회사 입장에서도 뭐 말하고 싶은 게 있어도 말을 못 하는 거고, 또 뭐 감독원 감리팀에서 이야기해 줄 것도 아니고, 이 당시에 그 발주처와의 분쟁이 어떤 분쟁 상황에 있었는지 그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는데, 감독원은 십칠, 십팔, 십구 년도에 나누어서 인식해야 될 것을 나누어서 인식하지 않았다는 거고, 두빌 입장에서는 그 당시에는 발주처와의 분쟁으로 어, 그 공사 원가 상승에 따른 손실을 추정하기 어려웠고, 또 발주처하고 또 분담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게 어느 정도 완전히 가닥이 잡혔을 때, 어, 숫자를 충분히 신뢰성 있게 추정 가능할 때 그 시점에 반영하는 게 맞지, 너무 막연한 상황에서는 반영할 수 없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십 년도에 어, 어느 정도 확정된 손실을 어, 반영을 했다.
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이제 이번 감리위에서 서로 이제 좀 이렇게 굉장히 대립하고 있는 그런 그 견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실제로 그 인도의 그 화력 발전소 그 상황을 제가 재무제표를 한번 봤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두빌 재무제표를 좀 뒤져봤더니 요 그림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십육 년도에 수주를 했잖아요.
네.
예, 공사를 시작할 때는 이십일 년도 시월 달에 요 두 곳의 공사를 완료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도에 가서 공기가 대폭 연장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십삼 년도 사월하고 이십삼 년도 유월 엄청나게 늘어나죠.
어, 이 년이나 늘어났네요.
그렇죠. 이 공기가 늘어나면 공사 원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가가 더 늘어나겠죠.
예, 공가가, 원가가 더 늘어나죠.
네.
총 공사 원가가 늘어나니까 공사 진행률은 어떻게 되겠어요?
율은 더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공사 진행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공사 원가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막 원가를 투입을 해서 공사를 해도 분모가 이렇게 크게 늘어나다 보니까 공사 진행률은 좀 떨어지게 되죠.
네.
공사 진행률이 떨어진다는 것은 매출 그 인식액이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이천십구 년도에는 보시는 것처럼 매출이 한 칠천억 정도 되죠.
근데 이십 년도에 공기가 확 늘어나면서 매출이 한 삼천육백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십 년도에 실적이 저렇게 이제 나빠진 건데, 감독원은 그 의도적인 그 손실의 그 이연이 있었다. 조금 늦게 이제 인식하는 게 있었다는 거고, 두빌 입장에서는 그런 거 전혀 없다.
네.
손실을 늦게 인식할 이유가 없었다. 에, 하면서 이제 서로 맞서고 있는 거죠.
네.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재무제표를 뒤져보면 에, 그 당시에 그 두산 인디아 법인 지분 가치를 그 두빌 국내 본사가 이렇게 그 뭐 워낙 인도 사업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지분 가치를 손상으로 처리한 그 흔적, 흔적도 있고 해서 이걸 뭐 의도적으로 뭘 그렇게 감추려고 했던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아까 이제 처음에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손실을 덮어놨다가 드러난 게 아니고 이 앞에 처리해야 될 손실을 좀 뒤에 처리했다.
음.
그래서 손실은 이미 회계적으로는 언제 반영되었건 이제 다 반영이 돼 있는 거죠.
네. 일반적인 뭐 대우조선이라든지 다른 분식회계하고는 좀 결이 달라 보이는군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인도 화력발전소 수주는 분명히 좋은 수주 아니었고, 근데 이제 손실 인식 시기에 이제 문제가 있는데 그 진실은 저는 이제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그 당시에 이제 어떤 분쟁 상황이 있었는지를 모르니까 어, 새로 반영할 숨겨둔 손실은 없는 거고, 그렇게 본다면 뭐 회계 기준 위반 여부가 뭐 이 두빌의 뭐 valuation에 직접 미칠 영향은 없다.
네. 네.
어, 그래서 뭐 이게 모르겠어요. 막 주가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고 하는 그런 사안은 좀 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두산 에너빌리티의 분식회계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단 인도에서 따낸 수주 자체는 좋은 수주가 아니었으나 이 일이 어, 회계 기준을 어떻게 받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이게 회사의 valuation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사안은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센터장님.
네, 고맙습니다.